광고했던 것처럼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근데 정작 우리 아이들은 어, 이곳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좀 더 안전하게 지키기 위하는 어, 그런 마음에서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각 부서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미리 녹화했다가 시간이 되면 아이들에게 송출해서 같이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매주 주일학교 선생님 그리고 우리 교역자님께서 그 영상을 촬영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십니다. 처음 해보는 거라 여러 차례 시행착오가 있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전문가가 아니기, 아니기에 조금 어설픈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을 향한 열정만큼은 뒤지지 않을 것이라 여겨집니다. 학교에서도 마찬가지로 온라인 개학을 했습니다. 학교 선생님들도 처음 해보는 것이라 시행착오를 겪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부모님들은요, 아이들에게 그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느라 여러 어려움들을 겪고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컴퓨터를 켜고 또 숙제를 함께 하고 하는 그 모든 일들 가운데 부모님 없이는 할 수 없어서 부모님이 꼬박 붙어서 옆에서 애쓰는 모습을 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온라인 개학이 아니라 부모 개학이라는 그런 말도 돌고 있습니다. 부모의 역할이 훨씬 더 커졌습니다. 종일 <clears throat> 부모님과 함께 있어야 하는 아이들이 학교 선생님들보다 부모님에게 훨씬 더 큰 영향을 받고 있는 시기입니다. 이 즈음에 우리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며 우리 아이들 교육에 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국어 문제에 나온 문제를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사자성어를 맞추는 그런 문제입니다. 어, 피피티 한번 띄워주실까요? 술에 취해 거리에서 큰 소리를 지르거나 노래를 부르는 것을 사자성어로 무엇이라고 하는가? 네 글자입니다. 아이들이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힌트를 하나 줍니다. 맨 끝자는 가자로 끝납니다 하고 힌트를 줬습니다. 아이들이 <clears throat> 여러 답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아주 재미난 답이 몇 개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어떤 아이 중에 이렇게 쓴 답을 한 아이도 있습니다. 네, 고음불가. <laughs> 아, 네. 어떤 아이는요, 어, 이런 답을 썼답니다. 이럴 수가. <laughs> 어, 더 재미있는 답은요, 어, 네, 그 다음입니다. 미친 건가. 근데 가장 압권인 답은요, 이겁니다. 네. <laughs> 음, 네. 아, 아이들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부모입니다. 부모가 모범을 보이지 않는다면 아이들은 뭘 보고 배우겠습니까? 아무리 잔소리를 하고 아무리 말로 가르치더라도 아버지가 고성방가, 아니 아빠, 이런 아, 아버지가 한번 보여주시는 것이 그 아이들의 삶 속에 훨씬 더 큰 영향력을 미치게 된다는 겁니다. 어, 아이들은요, 어, 들어서 배우지 않는답니다. 보면서 배운답니다. 아이들이 한번 본 것들 잊지 않고 그의 삶 속에 뿌리가 박힌다는 것이지요. 요즘 아이들이 소꿉놀이를 하지 않는답니다. 그럼 뭐 하냐고 봤더니 유튜버 놀이를 한답니다. 핸드폰을 들고 막 영상을 찍고, 그리고 난 앞으로 유튜버가 될 거야 라고 어, 이야기한다는 것이지요. 아이들이 많이 보면서 그만큼 노출되어 어, 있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그런 놀이를 하고 어, 노는 겁니다. 아이들이 가장 많이 보는 것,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 할아버지의 사는 모습일 겁니다. 아이들이 미디어에 노출되어서 많이 걱정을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학교 안 가고 집에서 미디어만 봐서 걱정입니다 라고 하시는데요. 뭐가 더 걱정일까요? 미디어 많이 보는 게 걱정일까요? 부모님의 사는 모습 보는 게 더 걱정일까요? 어떤 게 더 해로울까요? 정글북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아, 키플링이라는 소설가가 <clears throat> 써서 아주 베스트셀러가 된 그런 책이지요. 소설 속의 주인공은 모글리라는 아이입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정글에서 야생동물에 의해서 어, 길리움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동물들과 아주 친하게 되어지는 그런 이야기들이지요. 이것은 소설입니다. 지어낸 이야기지요. 그런데 실제로 삶 가운데 이런 정글북과 같은 그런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 우여곡절 끝에 이 아이가 버려져서 정글 속에서 야생동물들과 함께 살아가는데 죽지 않고 살아내는 겁니다. 그런 사건들이 참 많은데요. 가장 최근의 사건은요, 천구백십칠 년도입니다. 그리 멀지도 않지요. 천구백십칠 년 사월 달에 <clears throat> 인도에 있던 어떤 자연보호구역 안에서 어떤 한 소녀, 여자아이가 어, 원숭이들과 함께 지내는 것이 목격이 된 겁니다. 경찰에 신고를 해서 결국 그 아이를 구해냅니다. 근데 그게 구해낸 건지 아니면 잡은 건지 모르겠는데요. 사진을 한번 <clears throat> 보여드리겠습니다.
벌거벗고 다니던 아이를 데려와서 옷을 입혔습니다. 이 아이가 사람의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온갖 수화를 겪고 맛있는 것을 주고 목욕을 시키고 옷을 갈아입히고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서 인간 사회에 적응하도록 만들었는데요. 이 아이가 말을 배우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몇 년이 지나도록 말을 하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이 현아, 이 모든 구조가 이게 원숭이로 그렇게 정착이 돼 버린 겁니다. 이 아이가 태어나면서부터 그 자기가 본 것은 원숭이밖에 못 본 것이죠. 그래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원숭이들로부터 배워서 인간으로 동화하는데 쉽지 않더라는 겁니다. 실제로 늑대와 곰들에게 길림을 받던 아이들을 구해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들이요, 몇 년 살지 못하고 죽더랍니다. 적응을 못해서 죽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지금도 실제하다는 것이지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끼게 되어집니다. 아이가 언어를 배우는 그 시기에 부모로부터 단어를 배우고 부모로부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 삶의 모습들을 배운다는 겁니다. 우리가 특별히 가르치지 않더라도 아이들은 그것을 보면서 자신의 삶 속에, 자신의 마음 속에 그것을 꼭, 꼭꼭 숨겨 둔다는 것이지요. 아이들에게 가장 큰 영향력 미치는 가장 큰 교육은 그래서 바로 부모인 것이지요. 코로나로 인해서 아이들이 종일 집에서 지내야 합니다. 부모님들이 이 가정에서 보여주는 삶의 조그만 조그만 몸짓까지도 우리 아이들이 배운다는 것을 잊지 말고 좋은 모범이 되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요, 하루 이틀 신경을 써봅니다. 그런데 일주일만 지나면요, 아니요, 며칠만 지나면 부모의 이 본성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소리 지르고 또 윽박 질러야 되고 매들을 들어야 하고 부모의 모습들이 그대로 나오지요. 그래서 이 부모도 자라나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에 부모들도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이 아이에게 참된 모범이 될 수 있는 부모로 성장해야 할 것이고, 그리고 그 부모의 모습 보고 자라나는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십 계명에 대해서 우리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열 가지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열 가지 계명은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인 성경책이 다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그 중에 이 십 계명은요, 더 중요한 것이 오늘 읽은 것처럼 불 가운데서, 구름 가운데서, 흑암 가운데서 아주 큰 목소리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말씀하셨고, 그리고 그 말씀을 돌에 새겨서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 이게 십 계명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열 가지 계명을 말씀하신 다음에 그 <clears throat> 우레와 같은 그 음성 속에서 더 이상 말씀하시지 않았더라 라고 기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열 가지만 있으면 충분하다고 이야기하신 걸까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 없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은 걸까요? 요즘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조금 더 자세하게 우리의 삶의 이 지평들을 얘기해 주셨으면 훨씬 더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삶을 선택해야 할 때 조금 더 많은 지침들을 허락하셨으면 그 지침대로 우리가 살아가면 혼동 없이 살아갈 수 있을 터인데, 시행착오 없이 살아갈 수 있을 터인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열 가지 계명만 주시고 나머지는 말씀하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코로나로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는 너희는 이런 이런 이렇게 해라 하고 매뉴얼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그런 매뉴얼이 하나도 없어서 우리는 새로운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겪어 나가야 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시면 얼마나 명쾌할까요? 너는 이 길로 가지 말고 이 길로 가거라 라고 하시면 그 명령 따라 순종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 말씀 따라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과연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일까요? 오늘 <clears throat> 이 말씀을 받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모세에게 달려옵니다. 모세 선생님, 제발 하나님에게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 큰 목소리로 말씀하시니까 우리가 두려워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앞에 우리가 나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제발 하나님 앞에 좀 말씀해 주셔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야기하고 모세가 우리한테 이야기하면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잘 순종할 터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제발 직접 말씀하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부탁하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읽지는 않았지만 그 다음 본문 보니까요, 하나님이 그것을 기쁘게 여기셔서 그 말씀을 들어주셨답니다. 오냐, 내가 너희들에게 직접 말하지 않으마 내가 모세를 통해서 이야기할 터인데 너희는 모세의 말을 잘 듣거라 라는 것이 하나님의 허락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데 그걸 지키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야, 너는 그것도 못하니, 내가 너한테 그렇게 자세하게 일러줬는데 너는 그렇게도 못 사니 하고 하나님께서 꿀밤을 주면 어떨까요? 아니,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니까 기다려주시겠지요. 아니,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다려주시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나는 그것도 못하는 존재란 말이야 하고 자책하지는 않을까요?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어쩌면 더 두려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지키지 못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위엄이 있는 그 하나님 앞에 주눅이 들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이상 내가 말하지 않으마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는 겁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이 말, 말씀해 놓으신 그 열 가지 계명조차도 지키지 않을 자유를 허락하셨습니다. 이 엄청난 은혜를, 혜택을 주시는 것이죠. 우리 힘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할 수 있는 그런 자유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기다리시면서 우리 자유의지로 하나님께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자유도 허락하셨습니다. 이게 더 큰 은혜가 아닐까요? 우리 눈앞에서 너 요구해, 요구해, 그거 하지 않으면 회초리를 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 우리에게 마음껏 자유를 주시고 우리의 마음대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주신 것, 이게 어쩌면 더 큰 은혜일 수 있다는 것이죠. 자녀 교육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clears throat> 자녀들도 마찬가지지요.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자녀를, 자녀가 우리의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압니다. 물론 어렸을 때는 부모가 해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초등학교만 가보십시오. 부모 마음대로 됩니까? 독립된 인격체입니다. 하나님께서 독립된 그 인격체를 우리에게 잠시 맡겨주셔서 교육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부모가요, 그 아이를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다. 자기 뜻대로 안 되면 화를 냅니다. 이게 부모의 교육 방법이었습니다. 자녀를 위한다고요? 물론 자녀를 위하는 건 줄 압니다. 그런데요, 자녀를 위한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무엇이 자녀를 위하는 것일까요? 자녀들이 여러분 닮는 자녀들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여러분보다 더 뛰어난 자녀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너는 나처럼만 살아라 라고 이야기하시나요? 아니면 나보다 더 좋은 삶을 살아라고 말씀하시나요? 우리 모든 부모들의 기대는 나보다 더 잘 사는 삶이겠지요. 그런데 나보다 더 잘 살기를 원하면서 내 말대로 해라 그러면 나처럼 살거나 나보다 더 못 살 가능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녀를 사랑하지요. 자녀들에게 충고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세상이 무서운데요, 어떻게 그 아이들을 그냥 내버려 둡니까? 네, 세상이 무섭지요. 그렇다고 그 무서운 세상에 안 보내고 여러분들이 꽁꽁 싸매고 끝까지 갈 수 있나요? 그 세상에서 자기가 이겨내야 되겠지요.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길러줘야 되는 것이 올바른 부모의 교육이지요.
천구백구십 년도에 <clears throat> 한국에 서태지와 아이들이라는 그룹이 나타나서 어, 엄청난 인기를 누렸습니다. 그 그룹들이요, 실험적인 음악들을 많이 보여줬는데 천구백구십사 년도인가요? 어떤 한 음반을 냈는데 이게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음악을 거꾸로 돌리면 이게 사탄의 유혹이 등장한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 이 음반을 사다가 사람들이요, 다 그 테이프를 다 꺼, 꺼내서 그것을 거꾸로 다 뜯은 다음에 그걸 거꾸로 붙여서 다시 감아서 이렇게 돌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돌려보니까 그 안에 피가 모자라, 피가 모자라 라는 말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때 막 부모님들이 놀라기 시작했습니다. 너는 서태지와 아이들이 음악 절대 듣지 마. 이건 사탄의 음악이다. 교회에서도 얼마나 많이 강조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사탄이 어, 그런 장난을 치려면 굳이 그걸 거꾸로 돌려야 들을 수 있는 장난을 쳤을까요? 아니, 이 음반은 원래 똑바로 들으라고 나온 겁니다. 그런데 그걸 잘라가지고 엄청나게 수고를 해야 거꾸로 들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거꾸로 듣는, 듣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을까요? 아, 그랬더니요, 이게 아주 고도의 기술이랍니다. Backward masking이라 그래서 음반을 거꾸로 돌려서 하는 이 음악, 천재들만 할 수 있는 그런 음악이랍니다. 아, 그렇다 손 치더라도 피가 모자라, 피가 모자라라는 이 말은 사탄의 말일까요? 누구의 말일까요? 피가 가장 모자라는 곳은 어딜까요? 드라큘라일까요? 병원입니다. 병원이 피가 제일 모자랍니다. 응급실에 피가 모자라서 어, 헌혈을 부탁합니다. 그러면 이 노래는 누구의 노래가 되어야 되냐면 대한적십자사에서 돈 주고 사서 아, 이게 작업을 한 걸 겁니다. 사탄이 아니라. 해프닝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어, 서태지가 나와서 <clears throat> 그런 전혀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지, 가지지 않고 만드는 것이다 아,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른들의 눈으로 보니까 위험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막아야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음반을 사다가 불에 태우기도 하고요, 그 음악을 못 듣도록 아이들을 혼내기도 하고요, 그렇게 했습니다. 어른들의 눈으로는 그게 예, 이상한 것이었지만 그러나 그것은 전혀 이상한 것이 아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미래에는 어떤 세상이 올까요? 모릅니다. 여러분들 이런 핸드폰, 이런 스마트폰이 올 거라고 상상이나 하셨습니까? 우리 어르신들 이 스마트폰 보면서 여러분 제대로 작동해서 쓰십니까? 아니면 자녀들한테 야, 이것 좀 해줘 라고 하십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걱정하던 그 자녀들이요, 여러분들 대신해서 다 해주지 않습니까? 앞으로는 어떤 세상이 올까요? 모릅니다. 그리고 그 세상에는 그 아이들이 헤쳐나갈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지금 이 십계명을 이 모세가 다시 말, 말하고 있는 그 대상은 누구냐 하면요, 사십 년 전에 가나안 땅 그거 우리 무서워서 못 들어갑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그 아버지 세대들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 우리 자녀들에게 그 가나안 땅을 선물하지 못할 겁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그 부모들은 다 죽고, 그리고 나머지 그 남겨진 그 아이들이 어른이 되어서 이제 가나안 땅 앞에 와 있습니다. 그럴 때 이 모세가 사십 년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십계명을 다시 꺼내 들고 이들에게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십계명을 지켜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십계명은요, 사십 년 전의 십계명과 지금 십계명이 같은 것일까요? 같은 것일까요? 그리고 그 계명은 계명으로서 너희가 요것만 지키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계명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 십계명은요, 사십 년 전도 그랬고요, 지금 이천 년, 사천 년이 지난 지금에도 마찬가지고요. 이것은 계명으로서가 아니라 어떤 한 원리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 계명을 원리 삼아서 그렇게 살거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 그들도 모릅니다. 모세도 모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가나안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이 하나님의 주신 이 계명 속에 비추어서 그것을 너희가 생각하고 고민하고 그것을 원리 삼아서 너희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원리로 주셨습니다. 지난 십 주 동안 우리가 십계명을 하나하나 살폈습니다. 그 문자적인 계명의 의미가 아니라 그 계명 속에 담겨져 있는 원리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런 원리를 가지고 있으니 그 원리를 적용해서 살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십계명입니다. 이천 년쯤 지나서요, 예수님께서 그 열 가지의 계명을 두 가지로 요약하셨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열 가지의 계명을 두 가지로 요약했습니다. 아니, 두 가지가 아니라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사랑하라는 이 명령이었습니다. 열 가지 계명이 아니라 그건 단 하나의 원리, 원리면 충분히 설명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내 이웃을 사랑해라. 그러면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다 지킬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요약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이 요약하신 그 명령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명령에 비추어서 우리가 삶을 살아나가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뭘 교육하면 좋을까요? 아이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해라. 아니, 우리도 모르는 것을 어떻게 가르칠 수 있습니까? 그냥 내버려 둘까요? 아니요. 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원리를 가르치면 되는 겁니다. 그 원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그런 방법, 아니 그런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삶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되십시오. 여러분들의 삶이 여러분들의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이 되어 주십시오. 그러면 아이들이 그 모습 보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할 겁니다. 요즘 경제적으로 어렵습니다. 야, 이 어려울 때 우리 가족들끼리 똘똘 뭉쳐서 우리가 잘 이겨내면 돼, 우리만 잘 버티면 돼, 우리만 잘 살면 돼 라고 그런, 그런 삶을 사신다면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그렇게 살아갈 겁니다. 그것 보고 배워서 그대로 똑같이 살 겁니다. 어려울 때 나만 잘 살면 돼 라고 생각할 겁니다. 근데 이 어려울 때, 야, 이렇게 어려운 시절에 어려운 사람들 우리가 도우면서 살자, 이웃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신다면 그 아이는 이웃을 사랑하는 자녀로 성장할 겁니다. 이 어려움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하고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보여준다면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로 자랄 겁니다. 잔소리가 아니라, 아이들 꾸지람하는 꾸지람이 아니라 하나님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그런 훌륭한 자녀들로 성장할 줄로 믿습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며 이 십계명을 그 백성들에게 다시 선포하는 이 모세의 심정으로 당신들이 이 계명을 원리 삼아 잘 지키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이 율법을 설명하고 있는 이 모세의 마음처럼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 온라인을 통해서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그 가정들 가정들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진리의 말씀을 몸소 실천하며 모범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계명들, 그 모든 것들을 요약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그런 원리임을 저희들이 배웁니다. 이 원리가 우리의 삶 속에 배어 나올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전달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훌륭한 자녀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